자, 오늘은 이 침실의 이상한 것을 보여주겠습니다. 이상한 것은 이게 떠 있는 거야. 여기에 보면 나무에 이게 떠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옆에 보면 신기한 것은 나무가 떠 있습니다. 이거는 이게 뭘까요? 이거 어떻게 생성되었을까요? 이거는 이상한 것도 이 이상한 나무가 있습니다. 이상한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? 그리고 이상한 나무, 이게 이상하다는 말, 이게 어떻게 된 것일까? 그리고 이게 보면 이 풀들이 다 띄어져 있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생성되었을까요? 이거는 너무 신기합니다. 이게 너무 신기해서 내가 못 참겠습니다. 이게 뭔지 궁금하죠? 뭔지 궁금하죠? 뭔지 궁금합니다. 이거는 뭔지 궁금해서 여기 이게 떠 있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? 이거는 또 땄습니다. 이거 뭐야 하고 이건 왜 들켰습니다. 내 말 안 할 겁니다. 아니, 이거 아니죠. 내가 풀고 있어. 근데 이게 떠있는 이유가 뭘까요? 이상한 것들. 근데 여기는 멀쩡하고 멀쩡하게 생겼습니다. 네. 아까 전에 이 나무에 또 떴습니다. 근데 조금 다른 느낌이다. 이게 여기에 보면 세 개가 있는데 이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거는 무슨 현상일까요? 이거는 마음에 떠오르는 것을 이거 뜬 이상한 것.
이건 뭐지?
여기
글쎄.
더 멀리 가보면 더 멀리 가 무섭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또 여기에서는 멀쩡해집니다. 이 산 멀쩡하고 이 산은 멀쩡하지 않습니다. 여기 이 포탄 이거 찾아봐서 여기 산이 이렇게 부서진 거지 아무도 모릅니다. 이거는 아무래도 히로빈 짓인 것 같습니다. 시드는 4, 4, 4, 4, 4, 4, 4입니다. 한번 이거 써보시고 이거 찾아보세요. 이렇게 될 거니까요. 여음악 여서경령 동영상 끝납니다. 스팀부 여서경령한테.